그럼 갈게요. 텔레포트가 있네요. 미세스 마사의 집을 기억했습니다. 오리야! 오리야! <clears throat> 후냐도 써볼 겸 싸워볼까?
油断するなよ。
더, 더, 더 레벨업! 화염베개! 안 써본 스킬도 한번 써보자. 뭐니 이거 워터니? 어. 파이어! 아이템 안 먹어도 들어오나 한번 볼까? 아, 바닥에 떨어지네요. 음, 갓겜. 매직 아로마 획득. 템들이 개 많아. 소용돌이 서가. 스이결정. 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다 먹기가 힘들어요. 아, 가운데 돌파 안 들켰다. 얘 몹이 보고 있는 방향도 꽤 중요한가봐. 저거 뭐야? 저거 아까 걔 아니야? 아니네. 샌드라. 와, 오십 렙짜리가 여기 왜 있어요? 고블랑들이 사는 데인데.
みんな気をつけて。
뭐예요? 뭐야, 만화가 없다. 좋아, 좋아, 좋아. 후냐. 후냐가 준비가 완료되면 저렇게 파란색 원이 뜨나보다. 얘는 뭐야? 일단은 쭈루루루룩 파밍을 하면서 독을 막는 심플 슈즈. <clears throat> 저기를 가야 되는데 어, 왼쪽으로 내려와서 다리를 건너서 가야겠네요. 음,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가야겠네. 자, 간만에 장비 좀 다시 맞춰봅시다. 추천 장비 X가 있네. 어. 아, 정말 합리적으로 맞춰졌네. 좋은 것만 다 어, 리더 주고. 이게 게임이다 이 말이야. 이거지. 방어구 옷을 좀 맞추겠습니까? 네. 신발은 저밖에 없어요. 동네성이 좀 증가.
화염배기가 아니라 회전배기였네요? 아, 차지 상태일 때 열화배기로 바뀌는 거구나. 오케이. 자, 내려가서 갑시다. <clears throat> 아, 이제 보니까 이 반짝거리는 거는 자꾸 리젠이 되는 건가 봐. <clears throat> 아까 여기 먹었는데 다시 생긴 거 보니까. 그렇다는 거는 굳이 먹으려고 너무 발악 안 해도 되겠네요. 보물상자만 챙기면 되겠다. 어이, 어이. 근데 또 있으면 먹고 싶은 게 인지상정. 아, 안 올 순 없냐? 슬라이모.
頑張ろうね。
너희들은 상대가 안 된다고 이 녀석들아. 마법, 마법, 마법. 오, 레어템! 빛을 막는 심플 슈즈! 호! <clears throat> 아, 이게 아닌데? 오. 야야, 독은 너 가져. 너 줄게. 보물상자 있죠? 어, 먹어야죠. <clears throat> 어, 바다에도 뭐가 있어. 총알렘 몇이야? 안 보이네. 삼백 골드 획득. 다리를 건너서 넘어가 봅시다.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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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なあ。
귀? 당연히 진짜지. 난 야우족과 진족의 혼혈이야.
うん。
임금님 귀는 고양이 귀야. 강은 못 건너겠지 아무래도? 들어갈 수 있나 여기? 어, 뭐야? <clears throat> 오. 아니 여기가 바람뱀의 계곡인가? 아닌데? <clears throat> 이게 뭐야 여기? 이름이 호라토 동혈. 어. <laughs> 다음에 올게요. <laughs> 수고하세요. 아, 근데 아, 텔레포트는 찍고 가고 싶은데. 저기 텔레포트 있거든요? 텔레포트 맞나? 모뉴 아닌가? 아, 근데 레벨이 너무 높다. 안되겠다.
도망갈게요. <clears throat> 에, 우리는 이거나 먹고 도망가자고. 쪼렙이잖아 아직. <clears throat> 힐허브. 뭔가 점프를 하면서 가면은 더 빨라지는 기분? <clears throat> 일로 가는 게 맞지? 어, 뭐야, 레벨이 왜 팔이에요? 아직 일로 오는 게 아닌가 설마? 아닌데? 맞는데? 레벨 갑자기 이렇게 뛰어. 아, 얘만 센 거구나? 다행이다. 어, 아니야 아니야, 도망가 이 녀석. 그렇지. <clears throat> 초반에는 근데 전투를 좀 해줘야 되긴 하는데 결국에 요런 게임은 언젠가는 노가다를 해야 되거든요? 어, 여기다.
準備はいいか。や
어, 나 얘 잡고 싶어. 니들프. <clears throat> 니들프 좀 깐지야. 초반 몹치고는 좀 많이 깐지야. 자, 바람뱀의 계곡. 햇빛 바람뱀의 계곡. 어? 원래 저게 위치 이름이 떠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뭔가 한글화에 오류가 있는 듯. <clears throat> 그럼 어떻습니까? 이렇게 깔끔한데.
なあ。
이 계곡 너머에 구슬신의 무덤이 있는 거지?
うん。
음. 햇빛 구슬신의 무덤은 바람뱀의 계곡에서 더욱더 너머에 있는 글레이나스 지방의 바다에 떠있는 외딴 섬에 있으니까.
うん。
말이 너무 길어요.
うん。
그렇지만 이 계곡을 넘어가지 않으면 시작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 스토리 퀘스트 갱신. <clears throat> 사이보.
오케이. 자, 바람뱀의 계곡 들어왔고요. 향기로운 사탕? 이상한 사탕 같은 건가? 어, 오, 먹으면은 마법 공격력, 마법 방어력 이런 게 올라가네요. 에반 거야. 진정한 왕 거야. 다 내가 먹을 거야. 아니 근데 너무 사기인데? 아! 도핑이었네? 아, 아니구나. 이것만 도핑이고 <clears throat> 캔디는 영구적으로 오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おい。
오이 오이. 미세스 마사가 여긴 하늘 도적의 영역이라는데. 하늘의 독사? 톡으로 협곡을 기억했습니다. 어? 후냐들이잖아.
뿌리끼라 호잇.
어? 해피푸딩 세 개를 손에 넣었다. 고대 레카 교육용 금화를 손에 넣었다. 이게 뭐야? 어, 연운 다섯 개를 손에 넣었다. 아, 이거 아마도 그건가 보다. 시즌 패스 사가지고 특전 같은 거 주는 거 아닐까? 아닌가? 어, 이렇게 좋은 거를 그냥 줄 리가 없지. 해피푸딩 획득 경험치가 엄청나게 증가. 노가다 할 때 쓰면 되겠죠, 이런 건? 근공 증가. 에반 거야. 좋구요, 좋구요. 어, 여기 또 있네요. 아찌 아찌 구오치. 너무 좋아. 고마워요.
よう。
오, 뭐야. 어, 약간 진짜 지브리처럼 생겼다. 오, 너희들 보아하니 하늘도적이 아닌 모양이군. 어때? 뭔가 사지 않겠어? 신선한 허브도 있다고.
ほう。ああ。
아, 난 원래 코로넬에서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마우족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말이야. 어찌어찌 도망치다 보니 이런 곳까지 와버렸다는 거지.
어.
아, 그렇구나. 우리나라, 어? 개돼지였구나. <laughs>
お。
어? 아니, 이걸 눈치채네? 개돼지라고 하지 말걸.
보통 이런 거 모르는 게 클리셰 아니냐? 나중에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초면에 눈치채는 게 어딨어요? 이거 참, 리프북에서는 사망설이 많았던지라 저도 철석같이 돌아가신 줄로만 알았었는데. 리프북이 신문 같은 건가 봐요?
あはは。
<laughs> 어쩌다 보니.
なあ。
ううん。
뭐야, 너도 몰라?
ん？
리프북이 없단 말입니까? 전세계 정보를 볼 수 있는 편리한 물건이라고요. 그랑 리프라고 하는 레카 대륙에 있는 나라에서 만든 현재 가장 핫한 상품인 물건인데. 왕이니까 내놔. 왕님한테 빨리 하사해. 하사가 아니지. 어, 잘 말했어 이 녀석아. 음, 스마트폰 같은 건가 그럼? <clears throat> 믿기지 않은 가격 단돈 십만 골드 <clears throat> 입니다만 에바님도 뭔가 안 좋은 상황인 듯 하셔서 역시 고가에 파는 건 마음이 아프니. 그니까 아이, 진짜 거, 거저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에바님께 필요한 물건 같으니까요. 어, 이 녀석 <clears throat> 투자할 줄 아는구만. 그래, 이럴 때 비트코인에 박아야지. 어? 십 년 뒤에 너는 그냥 함박 웃음이야, 이 녀석아. 어, 그래 그래. 네네, 네 얼굴은 기억해두도록 하지. 고맙다.
ありがとう。
리프북 획득.
また来てください。
그래 그래. 뭐 하나 사줄게 내가. 어. 자, 리프북이란 그랑 리프라는 나라에서 개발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기계책. 어, 스마트폰이 맞나 보네요. 어, 이걸로 뭔가 멀티 같은 거를 하는 건가? 남녀노소 여러 사람들이 사소한 일상이나 뉴스에 대한 의견을 적어놓는 듯하다. 새로운 알림이 있을 경우에는 안내가 표시된다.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엘에스로 바로 기동할 수 있으므로 기억해두자. dlc. 망령왕의 미궁을 적용하게 되면 니노쿠니에 대한 것을 적어둔 롤랑 메모를 찾을 수 있게 된다. 저 dlc 있습니다. 음, 오케이. 새로 추가된 게시물이 있대요. 와, 뭐야? 아, 멀티 같은 게 아니라 그런 거네. 뭐라고 해야 될까? 에스엔에스죠?
어, 이건 뭐야? 질찻을 할 수가 있고, 필터로 확인할 수 있고, 정렬도 바꿀 수 있고. 후냐 지장에게 재물을 바치면 행복해진다고 우리 할머니가 그러시길래 일단은 필요없는 물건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하지만 <laughs> 행복해진 느낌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으하, 코로넬 왕국의 쿠데타? 에반의 행방불명? 어떻게 되는 거냐고, 젠장. 음, 리얼해. 원래 오늘 수호신 계승을 했어야 되는데. 최근에 리프북을 손에 넣은 참인데요. 마스터 리프라는 사람의 글을 자주 보게 돼버렸. 리프북계의 최고 유명인, 굉장한 정보통이라고. 어, 마스터 리프 글이 정보글인가 보네. 얘네. 아, 미스터 리프군요. 이 녀석 언젠가는 만나겠죠? 미샤. 올빼미 정각에서 팔고 있는 물고기 베이글. 중독될 정도로 맛있다고. 어, 미스터 리프. 어, 어, 이렇게 분위기가 좋았었는데 이렇게 돼버렸다는 거죠? 오케이. 어, 어떤 건지는 알겠네 이제.
いらっしゃい。
이라샤이마세. 보자 보자, 좋은 거 있나. 아, 구대개밖에 안 파네? <laughs> 다음에 살게. 아, 아니야, 예. 아, 아, 다, 다음에 살게요.
また来てください。
어, 좀 둘러보고 올게요. 어, 롤랑 메모. 메모 일, 기능 테스트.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마침내 떨어졌다. 이게 뭔 소리야? 암호 보호 문장? 어, 뭐 여기로 그냥 정보 같은 거를 알려주겠다 뭐 이런 건 것 같아요. 와그작 경과.
始めるぞ。
어, 뭐야 뭐야. 아, 바로 싸우는 거였어? 필드랑 다르구나. 마력의 펜던트 획득. 아니, 초반이다 보니까 뭐가 계속 나오네. 마방진가? 좋고. 새로운 게 계속 나오니까 이거 적응이 안 되네 아직.
準備はいいか。
어래, 어래, 쏘래, 어쏘래, 오쏘래, 오쏘래, 오쏘래. 먹고. 어, 여기서도 후냐가 있네? 좋다. 어, 롤랑, 봐봐. 이곳은 바로 프로펠러 클로버라는 거야. 바람뱀의 계곡에서 나는 재밌는 풀이지. 프로펠러 클로버는 이파리 부분이 빙글빙글 돌아서 산들바람을 일으켜.
おい。
이거를 타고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이겠죠? 아, 아, 미안. 하지만 타본다면? 아니야? 아, 뭔가 동력을 좀 더 세게 만들어야 되나 봅니다. 탈 정도로 프로펠러가 세지가 않아요, 아직. 아, 이 녀석들 열화백이다! 엄청나고 매력의 펜던트 하나 또 얻었네? 아, 빨리 끼자. 너도 펜던트 하나는 있어야지, 롤랑.
ほう。
오, 뭐야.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떨어질 수 있나? 없네. 뭔가 이걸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거는 딱히 없어 보입니다. 부부. 세 보이지만 레벨 오밖에 안 돼요. 호구입니다. 먼저 싸워야 될 것 같기도 하고.
準備はいいか。
뒤치기! 아! 아! 열아백! 열아백이 실패! 젠장. 열아백이! 죽어. 굴러, 굴러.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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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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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어, 힐했다, 힐해줬다. 고맙다. Fireball. 호호. 어우, 세네. 아, 누가 약화됐어? 원 녀석이야. 어. 아니, 원 녀석이 저 녀석이 레벨 오밖에 안 된다고 약하다 했는가? 존내 세네.
어우, 갈 뻔했죠? 돈. 힐허브도 여기서 나오네? 뭐 없니? 냐. 어휴, 어휴, 어휴. 아! 아! 상자. 쉴드 펜던트. 자꾸 나오는 거 좀 귀찮다고. 적당히 나오라고. 어, 물방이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뭐든 하나의 올인은 그렇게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 내 수호신 언제 주냐고. 아, 근데 진짜로 턴전투가 아닌 건가? 내 추억의 턴전투 게임 어디 갔냐고. 어. 템. 어디로 가야 되지? 저 위에 상자 있다. 엉, 엉. 이쪽이군요. 이 부분은 하늘 도적들이 있다는 것 같아. 이거, 어, 그러고, 어, 이 녀석. 이 녀석들. 쩌라배기! 내려와. 총이다. 숙련의 스파이크샷. 어이, 간만에 너의 무기가 나왔다고. 오, 내 건 안 주는 거야? 왜 롤랑만 챙겨? 편해야, 편해. 어, 그래요.
잡아라 낭떠러지. 사배가 있는 거 보니까 곧 뭐가 나오려나?
おい。
어. 에반, 발 디딜 곳들이 부서져 있는데?
そんな。
혼나, 빠까나. 하우, 일로 오라고.
え？
마빠 여기. 거기 낭떠러진데? 아닌가? 아니네. 어이 어이, 루코스. 어디 가는 거냐고. 아, 템 많군. 좋다.
ん？
여기에 뭐가 있는 건데? 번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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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영. 홍냐 홍냐 호냐 호냐. 오. 이.